연출가인데 배우가 잘 해줘야 하잖아요. 울 때는 울고 웃을 때는 웃고 리액션도 필요한데 이분은 울어라고 했더니 우는 건지 웃는 건지도 모르고 리액션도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사람들이 믿고 따라가겠어요.
네네네. 음, 음, 음. 맞습니다.
진실성이 없어요. 이분. 어떻게 되든지 상관 안 해요.
음.
본인은 문제 없다고.
남성분이시고요.
네.
천구백육십 년생.
이분은 본인이 본인의 길이 아니고 본인의 자리가 아니에요. 근데 얼떨결에 올라가서 계세요.
오.
얼떨결에 올라가셔서 계시다 보니까 본인이 잘하고 하지를 못해요.
네.
그리고 원래 뭘 잘했던 분도 아니고 주위에서 도와주고 밀어주고 흔히 말해서 백으로 줄로 이분은 살았던 분이에요.
네. 어.
그래서 우연치 않게 본인이 좋게 올라가고 했어도 본인의 자리가 아니고 본인이 원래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그래서 뭘 못해요. 그런데 이분이 시작을 했어도 끝이 안 좋고 가, 가면 갈수록 욕은 얻어먹고 본인이 할 게 없어요.
어.
그래서 쓸데없는 짓만 하고 다녀요. 쓸데없는 짓. 멍청한 짓만. 이분도. 예?
저 혹시 이분 혹시 누군지 아, 아, 아세요? 아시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요?
네.
육십사 년생 경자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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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까지 그냥 아까 그것만 듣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지금 있는 자리가 어쨌든
아니에요. 본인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얼떨결에 걸렸다고 하죠. 소 뒷걸음치다 걸린 거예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내가? 내가 하면서 돼버렸어.
음.
근데 그거를 좋아, 좋아들 하면서 내가 이거를 잘 해야 한다고 하는데 그거를 잘 못해요. 그리고 지금 본인도 속이 편하지 않아요. 뭐 하는 게 있고 뭐 잘해야지. 어?
음.
지금 본인이 이렇게 대우를 받고 살려고 하는데 뭐가 이, 못해.
어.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분 돈 있고 백 있고 줄 있어가지고 이분이 괜찮게 살았어요, 인생을.
어.
그러다가 본인이 더 큰 자리로 올라간 분으로 보이는데 아니에요, 이분. 이 여기가 본인이 아니에요.
빈자리.
예.
아. 아, 그러면은 어쨌든 선생님 말씀 지금 있는 자리가 이분이랑 맞지 않는 자리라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그럼 이분은 선생님, 어, 좀 성향이나 특징은 어떤 분이신 것 같은데요?
이분은요, 본인이 좋으면 한없이 좋아요. 근데 아니면은 바로 차고 알지도 못하고 그냥 움직이고 다녀요.
네. 어.
허허허허 웃고만. 네. 그래서 자기, 자기가 일 처리해도 지금까지 뒤에서 누가 다 해줬어요.
<laughs> 네.
자기가 사, 책임진 적은 없어요. 뭐 본인이 본인이 한 것도 없고 그냥 앞에 나가서 웃고 놀고 그런 것만 좋아해요.
꼭두각시, 꼭두각시 같은.
예. 예. 우리가, 우리가 뭐 파티하고 뭐 하면은 그런 데는 좋다고 와요. 그리고 어디 뭐 가서 좀 책임져야 하고 뭐 할 때는 가지를 못해. 왜? 자기가 어떻게 할지를 몰라요. 예. 예.
아.
그래서 폼생 폼사 잡으면서 할지 몰라요. 예. 근데 더 그렇게 될 거예요.
아.
앞으로는 더.
더.
예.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초등학교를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이렇게 왜, 왜 올라가겠어요?
음.
다 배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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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배운 게 없는데 뭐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뭘 어떻게 하겠어요?
갑자기 너무 맞지 않는 자리에 훅 올라간 올 느낌이라는 거죠?
예. 예. 소가 뒷걸음치다가 쥐를 잡아버렸어요. 그래서 어, 본인이 본인 자리가 아닌 데로 올라가 버리고, 어, 본인은 밑에 살아야 하는데 위로 가버렸어요.
어.
날지 못하는 사, 날지 못하는 새인데, 어?
음.
닭이 날라고 그래요.
어.
날개짓을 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못하지.
네.
예? 근데도 자기는 아파트 옥상 올라가거나 높은 데 올라가서 나는 닭이다, 나는 새다, 나는 날 수 있다 이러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잘못된 거죠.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음.
예?
어. 그럼 선생님, 그럼 지금 현 상황에 이분은 지금 어떤 좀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성, 생각이?
이분이요? 아유, 될 대로 되겠지.
아, 그냥,
예, 될 대로 되겠지요. 이분 책임감 없어요.
어.
될 대로 되겠지. 그렇게 가요.
지금, 지금 현,
예, 상황에서 될 대로 가겠지. 될 대로 가, 될 대로 가. 아, 그거 될 대로 되는데 뭔 상관이야. 내가 이렇게 해도, 아, 뭐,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런 식이에요, 이분은. 아무 생각이나 관심, 미래를 안 봐요, 이분은.
아,
예, 그냥 옆에서 누가 알려주고 뭐 하면 그대로 가서, 어, 시키면 예, 알겠습니다 하고, 어, 본인이 장인데 장이 아니에요.
음,
예.
음.
아바타, 아바타, 아바타.
그러니까 꼭두각시, 아, 뒤에 조종하는 사람이 약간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뒤에서 이 사람을 지지하고 믿는 사람들이 도와주는데 그분들이 하는 행동들이 이분을 빛나게 해줘야 하는데 이분이 그걸 못해요. 그, 해- 그 행동들을.
음,
그러다 보면은 이분들도 자꾸 떠나겠죠.
음,
어, 내가 연출가인데 배우가 잘 해줘야 하잖아요. 울 때는 울고 웃을 때는 웃고 리액션도 필요한데 이분은 울어라고 했더니 우는 건지 웃는 건지도 모르고 리액션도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사람들이 믿고 따라가겠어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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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진실성이 없어요, 이분. 어떻게 되든지 상관 안 해요.
음,
본인은 문제 없다고. 그런 사람이에요. 예, 지금까지 너무 인생을 솔직히 편하게 살았어요, 이분은. 그래서 힘들고 배고픈 것도 모르고 그냥 편하게만 살았어요.
그럼 중요한 게 앞으로의 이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앞으로.
계속 하락해요. 운도 마찬가지고 주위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하는 행동도.
아, 아,
예, 나중에 모르겠어요. 나중에는 좋은 것보다 나쁘다는 소리가 더 많이 나올 거예요.
아.
언젠가는. 예.
가장 큰 위기가 오는 시기에 있다면 언제 좀 많이 이분이 제일 힘들어지는 건가요?
이분요? 올 말에요.
올 말에.
네. 본인이 뭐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요. 예.
음,
크게 와요, 이분. 음. 근데 또 꼼짝꼼짝 나가긴 나가요. 그냥, 그냥 없어지진 않아요, 이 사람. 예. 근데 나중에 모르겠어요.
음,
좋은 평은 없어요.
아, 말로가 편하진 않을 거다.
네. 저희가 사람이 살다가 그리고 뭘 해도 마지막이 중요하잖아요.
네.
뭐 축구도 그렇고 야구도 그렇고 끝날 때가 딱 중요하듯이.
음.
근데 이분은 지금은 화려하고 좋은데 아니에요. 이제 점점점 가라앉아요. 네. 꽃이 폈, 지금 확 폈는데 이미 시들기 시작했어요, 이분.
음. 아, 이미? 아, 그쵸.
예, 이미 시들기 시작했어요. 예. 꽃이 있으면 주위에서 사람이 있어서 거름도 주고 어떻게 해라고 알려주는데 이분은 아니에요. 이제 예, 조금 있으면은 추해진다고 나와요. 추해져.
추해진다.
예. 얼마나 더 추해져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제가 상상이 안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추해지는 거는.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